임플란트는 상실된 치아를 대신하는 대표적인 치료입니다. 예전에는 50대 이후에만 필요한 치료로 여겨졌지만 요즘은 20대와 30대에서도 임플란트를 선택하는 경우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의 불규칙한 식습관, 잦은 야식과 음료 섭취, 그리고 흡연과 스트레스는 잇몸 건강을 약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30대는 사회생활이 바쁘고 대인관계가 많아 구강 관리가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그 결과 충치나 치주염이 조기에 진행되어 발치를 피하지 못하고 임플란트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과거 신경치료를 받았던 치아는 내부가 약해져 파절이 쉽게 생기며 스포츠나 교통사고 같은 외상으로 앞니를 잃는 젊은 환자도 늘고 있습니다. 이때는 기능 회복과 함께 외모, 발음까지 고려해 임플란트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30대 임플란트의 가장 큰 장점은 뼈 밀도가 좋다는 점입니다. 임플란트와 뼈가 단단히 결합되고 회복 속도도 빠릅니다. 수술 후 관리를 철저히 한다면 20년이나 30년 이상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인 부담도 줄어듭니다. 치아가 하나라도 비어있으면 양옆 치아가 기울고 교합이 틀어지며 턱관절이나 소화에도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빠른 복원이 곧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임플란트는 단순히 치아를 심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진단과 계획 그리고 경험 많은 의료진의 섬세한 수술이 필요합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심미성과 장기 안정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시술 후에는 정기검진과 스케일링 그리고 치간 칫솔과 워터픽 같은 보조도구 사용이 필수입니다. 이갈이 습관이 있다면 보호장치를 착용하고 교합 점검을 통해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치아 상실을 방치하면 자신감과 이미지에도 영향을 줍니다. 지금의 빠른 선택이 앞으로의 건강을 결정합니다.